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안전투자 파트너 트레이더 션이고요. 자, 오늘은 퀀텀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 퀀텀코인도 여러분들 대표적인 중국 코인 중에 하나이죠. 자, 바로 어제였죠. 제가 우리 소통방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이 중국에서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 허용을 검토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앞으로 이 중국 정부는 8월 말에 위안화 국제화 로드맵을 검토하고 승인할 예정이며, 여기에 스테이블 코인의 포함 가능성을 논의할 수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자마자 바로 어제부터 퀀텀이라든지 네오라든지 가스라든지 이런 중국 코인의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거래량을 보시면 오랜만에 역대급으로 들어와 주었어요. 거기다가 지금 현재 퀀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스마트 계약 성능 향상과 새 합의 알고리즘을 도입을 포함한 네트워크 업그레이드를 완료했어요. 거기다가 8월달 초부터요, 퀀텀이 세계 주요 거래소에 신규 상장되면서 글로벌 접근성과 유동성이 대폭 증가를 했고요. 심지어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까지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라든지 여러분들 솔라나라든지 최근에 급등세를 보인 이유가 기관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부터 급등을 했잖아요. 자, 퀀텀은요, 다른 블록체인보다 덜 포화된 대안으로서 매력을 갖고 있다는 평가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저점에서 지금 현재 기관들의 매수세가 붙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퀀텀이 지금 현재 굉장히 저가에 있는 매력적인 자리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퀀텀 코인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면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가격 전략부터 해서 좀 더 자세한 내용, 상승 모멘텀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요. 오늘 영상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 제가 본격적인 분석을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구독자 감사 무료 이벤트로 여러분들께 무료 코인을 추천드려가지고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께 제가 8월 초에 추천드린 멘틀 990원에 추천드렸는데 지금도 계속해서 잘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 얼마인지 한번 보세요, 여러분들이. 그리고 제가 목표가는 가려놨는데 아직 안 왔기 때문에 더 멀리 보고 더 크게 먹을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는 공개할 수 없습니다. 근데 요 멘트를 놓치셨다라고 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앞으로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추천드릴 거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는 여러분들 진짜 늦습니다. 지금 모두가 공포에 있을 때 지금이 바로 마지막 대불장 직전에 저점 매수 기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그동안 추천드려서 이렇게 같이 수익 내고 있는 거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7월 8일 날 이렇게 저한테 숫자 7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스텔라루멘을 여러분들께 중장기로 추천을 드렸어요. 제가 7월 8일 날이니까 350원에 추천드려서 목표 가격을 900원으로 드렸어요. 거의 3배 가까운 수익을 목표가로 드렸는데 지금도 이렇게 1파 상승 나왔다가 2파 조정 끝나고 다시 한번 3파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목표가 당당하게 까놓은 이유가 여러분들이 한번 지켜보세요. 결국에는 우리 스텔라루멘도 900원을 넘어갈 것이라고 생각하고 제가 추천 이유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사하라 AI도 제가 7월 22일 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려갖고 요거는 단기간에 거의 100% 가까운 수익을 또 한번 챙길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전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매일 오전 9시에 보내드리거든요. 당일날 보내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녁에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9시경에 단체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가장 최근에 멘틀도 추천드려가지고 990원에 추천드렸는데 벌써 또한 40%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근데 저는 멘틀 이거 2025년 하반기 때 정말 어마무시한 폭등이 예상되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해서 목표 가격을 좀 높게 드렸어요. 근데 제가 지금 목표 가격을 아직은 공개 못 해드리는 게 여러분들 제가 여기 추천 이유를 설명드렸는데요. 좀 빅 이벤트가 하나 있어요. 그래서 멘틀 같은 경우는 저는 아직도 안 늦었다라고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영상 보시자마자 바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멘틀부터 여러분들께 또 한번 눌림목 매수 타점 잡아드릴 테니까 요거부터 매수해서 우리 또 같이 수익 내는 경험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처럼 이렇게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 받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여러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있죠? 010-5889-8948번으로 숫자 7만 딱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런 식으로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 매일매일 오전 9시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 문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매수 가격, 목표 가격, 안전한 손절가까지 드리니까 여러분들 제 문자 받아보시고 제가 9시에 딱 문자 보내드리잖아요. 하루 딱 5분만 투자해서 자, 매수가, 목표가, 그 다음에 손절가 딱 걸어놓고 여러분들 알아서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이 나게끔 하는 전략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당연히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한다는 점, 돈 한 푼 들지 않고 제가 뭐 10원 한 장 여러분들께 받겠습니까? 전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급등 코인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 그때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께 구독과 좋아요를 구걸하기보다는, 물론 저도 당연히 유튜브 키우려고 하는 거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저한테 급등 코인 문자 한번 받아보시고 한번 뭐 소액으로라도 10만원, 20만원이라도 한번 사보세요. 그리고 진짜 수익이 난다 싶으면 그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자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도 제가 목표가 아직 안 왔는데 공개해 놓은 이유는 곧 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이제 진짜 대불장 곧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7월 초에 놓치신 분들은 이번 기회는 절대 절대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뭐 여러분들께 따로 답장이라든지 전화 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7번 남겨주시면 매일매일 여러분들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 무료 코인 추천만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뭐 참고만 해보셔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5889-8948번으로 숫자 7만 딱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제로 6월 달부터 저와 함께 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인증 문자들도 많이 남겨주셨는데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전혀 절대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제가 물론 뭐 여러분들께 한 방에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다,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리지만은요, 적어도 저랑 같이 하면은 올바른 매매 방법으로 조금씩이라도 꾸준하게 수익을 나는 습관을 만들어 드릴 자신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늦지 않았습니다. 아직 대불장, 본격적인 대불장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010-5889-8948 제 번호로 숫자 7만 남겨주시고 이런 식으로 제가 보내드리는 급등코인 추천받아서 함께 당장 내일부터라도 수익 나는 코인 투자 시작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그다음에 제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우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요, 코인의 목표가와 매수 가격, 실시간 가격 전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급등하고 나서 추천드리는 게 아닌 급등하기 전에 미리미리 급등할 만한 코인을 잡아서 실시간으로 추천드리는데, 제가 페페코인도 7월 8일부터 추천드려서 벌써 45% 수익 중이고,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누구나 무료로 입장 가능하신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입니다. 들어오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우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있죠? 010-5889-8948번으로 소통이라고 이렇게 이분들처럼 소통 이렇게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릴 거예요. 환영합니다. 트레이더 션입니다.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진행 중인 소통방 링크 입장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링크를 하나 남겨드릴 겁니다. 지금 영상에서는 제가 요거 또 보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살짝 가려놨어요. 근데 여러분들 요거 답장 받으시면은요, 그냥 요거 딱 클릭하면 바로 요 소통방 들어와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하시거든요. 제가 여기서 퍼치 펭귄도 지금 추천드려서 45% 큰 수익 내고 또 한 번 20% 가까이 수익 중인데, 이런 식으로 제가 급등할 만한 코인들을 미리미리 잡아드리면서 핵심 이슈들까지 잡아드리고 있는 게 바로 요 소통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링크 딱 클릭만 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 입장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889-8948번으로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100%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10원 한 장 요구한다 그러면 바로 나가셔도 좋습니다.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부탁 한 가지만 드릴게요. 자, 요거 링크를 무단 배포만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보내드린 숫자와 여러분들 들어와 있는 숫자 제가 다 비교해가지고 만약에 제가 링크를 안 보내드렸는데 들어오신 분들은 전부 다 영구 퇴출할 겁니다. 그래서 꼭 여러분들 무단 배포만 금지해 주시는 거 요거 딱 한 가지만 지켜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양심에 맡길게요. 꼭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 번호로 소통이라고 이분들처럼 두 글자만 적어서 답장 받아가셔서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